Angel wings in the sky tonight. I'm sitting on a rock and watch the heron fly.
안녕하세요. 저는 일상 속 사랑의 모습을 일러스트와 애니메이션으로 옮겨 담고 있는 퍼엉입니다. 제 작품을 봐주시는 팬분들 대부분은 외국인이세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사랑이라는 주제로 대사가 없는 애니메이션 콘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국가나 언어, 문화 상관없이 많은 분들께서 제 작품을 좋아해 주셨어요. 그러다 문득 우리나라의 문화와 역사를 외국에 알리는 일을 해볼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감사하게도 기회가 닿아서 국가유산 채널에서 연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Korea Heritage Trip 시리즈는 삼십 초 분량의 쇼츠 애니메이션입니다. 총 십 부작으로 기획되었고 한국의 국가유산을 배경으로 제 작품의 주인공인 커플 D와 M의 사랑스러운 여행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제 기존 작품들의 배경은 대부분 가상의 공간이었습니다. 여러 배경 자료를 참고하면서 제가 담아낼 이야기에 가장 어울리는 구도로 공간을 만들어냈어요. 이번 시리즈에서는 실제 존재하는 공간을 담아냈습니다. 특히나 한국의 국가유산을 배경으로 하다 보니까 배경 작업에 더 정성을 썼고 공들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다룬 국가유산 중에서 석조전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석조전의 건물을 보는 것 자체로도 정말 좋지만 밤의 석조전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시대의 분위기를 재현하고 체험할 수 있다는 점이 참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도 조선시대의 귀빈이 돼서 상궁에게 안내도 받고 황실의 가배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예약이 치열해서 <laughs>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기회가 된다면 꼭 가보고 싶습니다. 한국을 여행하는 분들에게 한국의 국가유산이라는 멋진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삼십 초라는 짧은 시간 안에 한국 국가유산의 다양한 매력을 모두 담아내는 건 어려워요. 그래서 국가유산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을 하고 그 공간에서의 행복한 두 사람을 그려내서 한 번쯤 꼭 가보고 싶은 곳으로 느껴지도록 연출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어딜 가든지 행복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한국의 국가유산을 배경으로 한 애니메이션에서도 평소에 그리던 두 사람의 사랑스러운 모습이 잘 담긴 것 같아요. 제가 스케치 선도 자유롭게 쓰고 색상도 특이하고 텍스처도 강하게 입히는 편이다 보니까 고증이 중요한 배경을 잘 표현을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됐었는데, 오히려 이런 제 그림 스타일이 감성적으로 한국의 국가유산과 잘 어우러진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원래 작품을 구상할 때 배경 자료들부터 찾아보는 편이에요. 여러 공간에서 두 사람이 뭘 하고 있을까 상상을 하면서 스토리를 만들어요. 그런데 이번 시리즈는 배경이 이미 정해져 있고 그 의미 있는 한국의 국가유산이다 보니까 캐릭터들의 행동을 상상하는 데 제약이 많았어요. 이렇게 하면 너무 위험한 것 같고 저렇게 하면 너무 불경한 <laughs> 것 같고 작품을 구상하면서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블로그 리뷰를 많이 찾아봤어요. 그런 사람들의 사진들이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국가유산 채널과 함께 작업을 진행하면서 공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게 됐어요. 그동안은 심미적인 부분에 집중한 가상의 공간들 위주로 그렸었는데, 실제 장소를 그렸을 때 그 작품이 갖게 되는 의미들이 더욱 깊어지는 것 같아요. 이번 시리즈가 마무리된 이후에도 한국의 또 다른 장소들을 작품에 담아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장소가 어느 곳이 되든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그림에 담아낼 거예요. 작품 속의 두 사람의 배경이 과연 어느 곳이 될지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십, 수백 년, 길게는 수천 년이라는 긴 시간을 지나온 한국의 국가유산들이 이렇게 우리 곁에 있다는 건 참 경이로운 것 같아요. 국가유산 채널의 컨텐츠들 하나하나가 너무나 의미 있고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그 작업에 저도 작게나마 힘을 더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고 영광스러워요. 국가유산 채널을 통해서 우리 국가유산들이 더 널리 알려지고 더욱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길 바라겠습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